보름아. <laughs>
비스듬히 누워있고 소파에서 누워있고 배를 깔고 누워있고 방에서도 누워있고 심지어 나머지
또 그걸 못 봤네, 우리 또. 딴 걸 보려고 맞네.
그렇네.
식구들이 다 식탁에서 뭘 먹으래 자장면 왔다 얘는 그냥 누워있고 누워있어요.
맞아, 맞아. 아.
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?
캣휠 타고 뻗어 계신 보름씨입니다.
보름 캣휠 타고 뻗었어요. <laughs> 아, 귀여워. 밥 먹고 언니. 아, 진짜 오늘 밥 한 숟갈만 먹자. 아, 정말 힘들다. 지금 제가 저 계속 부르다가 제가 안 일어나니까 저렇게 온 거거든요. 캣휠 같이 뛰자고 저러는 거예요, 지금. 언제까지 좀 뛰어야 돼요? 달려! 보름이 달려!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, 가자! 물어. 그러면 그냥 먹기는 그러니까 언니 자신을 위해서 노래를 부를게. 1, 2, 1, 2, 3, 4. 뭘 축하하지 근데? 와, 크림 봐. 여러분, 제가 대왕빵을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다. 옛날 크림빵. 너무 맛있다. 크림이 정말 많이 들어있고, 그리고 빵이 퍽퍽하지 않아서 맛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보름이 너 왜 그렇게 쳐다보니? 바나나가 썩었네. 크림의 축복. 잘한다. 달려, 달려, 보름이 달려. 하고 좀 왔지, 언니가. 예전에는 언니가 방귀를 달리고 다니는 게 1등 했거든? 근데 나이 가서 먹으니까, 아, 이게 힘들어. 조금만 달려보면, 잘한다, 보름이 잘한다. 잘하고 있어. 아유, 힘들어. 눈치 주지 마. 울지 마. 언니 뛸 테니까 울지 마라. 뛰어, 뛰어! 보름 뛰어! 아, 크림이 처음엔 많아서 좋았는데 먹다 보니까 크림 때문에 못 먹겠네. 제 30번도 넘게 타는 캣휠. 아니, 제 30번도 넘게 타요, 하루 캣휠을. 근데 제가 뒤돌아 있으면 앞에 보라고 울고, 또 앞에 보면 가까이 오라고 울고, 가까이 가면 또 달리라고 울거든요. 근데 지금은 제가 그냥 가까이 있으니까 울지는 않네요. <laughs> 진짜.
<laughs> 부르지 마, 부르지 마. 또 털바닥 했습니다. 보름아, 살 빠지는 거 맞니? 보름아. <laughs> 방금 뭐야, 그거 뭐야? <laughs> 귀여워, 어떡해. 보름아, 왜 이렇게 귀여워? 이제 코가 연해지면 다시 캣휠을 탈 거예요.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. 지금 한 24번 정도 타고 지금 쉬고 있어요. 아, 빵 먹은 거 소화 다 됐다.
많이 힘들었지 뭐.
제가 뭐 집중해서 해야 될 때 보름이가 계속 이렇게 좀 부르거든요. 근데 그게 하루에 한 30번은 되니까 제가 진짜 뭐 요즘에 일일이 집중도 안 되고 아, 너무 힘들어요 정말.
함께여서 좋았어.
정말 귀엽다, 너랑 고양이. 정말 귀여워. 눈, 코, 입이 너무 완벽하세요. 보름씨, 눈, 코, 입도 완벽한데 수염까지 그렇게 완벽하면 어떡해요? 귀는 또 어떻고요? 칭찬에 약해요, 애가.
나는 요즘 캣휠 타느라 너무 힘들다.
아까 그거 띄고 널브러져 있는 거예요, 힘들어서.
다리는 길어가지고. 저 캣휠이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산 구성이 one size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더 큰 걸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는 거. 거기 사이트 말로는 중간 베어링이다 보니까 너무 크면 원심력이 너무 커져서 고양이들이 튕겨나가는 일이 많다고 7kg 이상인가만 아니면 이 정도 사이즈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컸으면 좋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어요. 이 구성에는 사이즈가 이게 딱 하나뿐이에요. 가자, 가자, 우리 가자.